예, 남자는 눈을 굶기고 여자는 생각을 굶기라. 남자는 눈을 굶기고 여자는 생각을 굶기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앞부분은 예수님하고 율법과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새로운 율법이죠. 그러니까 옛날 율법과 예수님의 율법과의 관계가 뭐냐, 이걸 또 이제 구분을 하고 있어요. 구약과의 관계, 구약에 나오는 율법, 이건 진짜 율법, 그죠? 진짜 율법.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가르치는 율법, 이건 가짜 율법. 그래서 진짜 율법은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것이다. 그게 십칠 절과 십팔 절인데 십칠 절 보십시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완전하게 하러 왔다. 십팔 절을 보니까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니까 율법에 대한 선입견이 있는데 율법은 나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율법주의가 나쁜 거고 율법은 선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킨다 그러면 우리가 의인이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지킬 사람이 없죠. 율법의 모든 요구를 예수님이 다 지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을 완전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 다 지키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 생명이 임한다는 거예요. 이 갈라디아 삼 장 사 장 사 절 오 절 거기 나오거든요. 사 장 사 절 구, 뒷부분 보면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 우리잖아요. 율법 아래 있는 자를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율법의 완성자다. 오늘 이게 주제가 아니니까 그냥 빨리 넘어갑시다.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구분하는 게 뭐냐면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가르침으로서의 율법이에요. 이건 엉터리라는 거죠. 어, 십구 절 보니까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라 일컬음을 받는다. 그러니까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이 가르치는 율법은 지들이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해석을 믿었어요. 그러니까 율법이 있는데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해석, 그러니까 율법 해석을 믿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 경우 있죠. 성경을 안 읽고 성경 해설집을 읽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뭐 설교집만 맨날 읽고 뭐라 그러죠? 그 설교가 뭐 틀렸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 성경을 읽어야 되는데 성경 해설집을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 해설집이 뭐냐면 그걸 미슈나라 그래요. 그러니까 미슈나를 읽었다고. 그리고 미슈나도 어려우니까 미슈나를 또 풀어놓은 거, 그걸 예와 같이 풀어놓은 걸 탈무드라 그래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율법은 하나도 읽지도 아니하고 해석서인 미슈나 읽고, 또 그 해석도 어려워요. 어려우니까 그 이야기 모아놓은 탈무드를 읽고 그걸 성경이라고 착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탈무드를 지키는 걸 가지고 율법을 지켰대요. 미슈나를 지키는 걸 가지고 율법을 지켰대요. 그러니까 그건 자기가 지킬 수 있을 만한 낮은 수준을 만들어 놓고 지켰대요. 지금도 뭐 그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 잘 믿는 게 뭐예요? 뭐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땐 그랬어요. 어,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 내고 성가대 십 년 하면 구원받는데. 그 누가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지키는 사람끼리 그렇게 정한 거야. 그래서 교회에서 중직이 되려고 그러면 요 세 가지 해야 된다고. 십일조, 주일 성수, 성가대 십 년.
아무 근거도 없는데 그래 놓으면 그다음부터 이제 교만이 머리끝까지 오는 거예요. 나 다 지켰다는 거예요. 그죠? 율법의 모든 걸 다 이루었다. 그거는 무슨 뭐 미슈나도 아니고 탈무드도 아니고 그건 탈탈무드도 안 될 정도의 수준이에요. 그죠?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의 그 수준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다 지키신 걸 우리는 믿음으로 영접하는 거, 그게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더 나은 의라 그랬죠. 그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 예수님 믿는 의죠. 십자가의 의. 그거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다. 뭐 오늘 주안점이 아니니까 이 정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기존에 알고 있는 율법들을 여섯 가지 케이스를 들어가면서 재해석을 하시고, 재해석이라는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확장된 해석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읽을 때 이런 식으로 읽어야 된다는 걸 깨닫게 돼요. 예수님이 구약을 보는 식으로 우리도 봐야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눈을 빌려야 돼요. 이제 여섯 개 케이스를 통해서 아, 이렇게 보면 되는구나. 저도 이제 구약 설교할 때 항상 이런, 이런 눈으로 보고 해요. 우리가 열왕기상 열왕기하 뭐 이렇게 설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이 시각으로 보면 보여요. 재해석인데 그 재해석은 확장된 해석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표현이 뭐냐면 어, 옛사람에게 너희들은 이렇게 들었다. 이건 뭐예요? 선입견이죠. 너희들 옛사람에게 이렇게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다 뒤집는 그런 식의 어법으로 예수님께서 여섯 가지 케이스에 재해석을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샘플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여섯 번째 계명이죠. 살인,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 이십일 절 보십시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거 엉터리죠. 육계명이 뭐예요? 살인하지 말라예요. 그 뒤에는 지들이 갖다 붙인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까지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 안 하셨어요. 살인하지 말라. 그런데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된다. 이게 미슈나예요. 해석이라고. 살인하지 말라는 율법만 딱 붙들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자기 해석을 갖다 붙여놓은 거라고요. 그래서 심판이라는 단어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우리 인간끼리 서로 분쟁하고 난 다음에 이 법원에서 최종 판결을 내리죠. 예, 하급병원에서 판결 내린 거. 예, 그 심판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살인하면 사람들의 심판을 받게 되니까 이게 엉터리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겠죠. 그죠? 또 하나님의 심판인지 뭔지 모르지만 굳이 심판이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겠죠. 더 언급이 없다니까요. 이런 식으로 심판 자체를 이렇게 축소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언제나 의미를 생각하면서 이 확장, 확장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굉장히 많이 하지 말라가 있잖아요. 하지 말라. 이 부정명령은 백 퍼센트 긍정명령으로 바꾸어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럼 거기서 메시지가 나와요.
그리고 긍정명령은 그냥 긍정명령으로 더 강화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모든 성경을 볼 때에 전부 다 긍정명령으로 바꾸는 훈련을 해야 돼요. 부정명령은 긍정명령으로, 긍정명령은 더 강한 긍정명령으로. 예를 한번 들어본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 여러분들 사람 안 죽였으면은 계명 다 지킨 거냐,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바리새인이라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를 이게 부정명령인데 이게 긍정명령에 바꾸면 뭐가 되겠어요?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가, 그렇게 가야죠. 죽이면 안 된다 그러니까 왜요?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그리고 천하보다 귀한 게 영혼이죠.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막 적극적인 힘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뛰어야 될 것이고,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한 것이 무엇이냐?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영혼 살리기 위해서 지신 십자가 아닙니까? 그러면 전도하고 선교해야 되겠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온 천하보다 귀한 것이 한 사람의 영혼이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게 예수님의 해석법이에요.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극적인 내용에 머물면 안 되고 언제나 이게 적극적인 걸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선악과, 구약의 선악과부터 한번 봅시다. 한 가지만 샘플 얻는다 그러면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잖아요. 그럼 선악과 안 먹었다 그러면 그게 다 된 게 아니고 생명나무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 그러니까 생명을 충분히 누려야 된다는 거죠. 선악과 안 먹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충분히 누리는 거. 그래서 교회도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늘어나는 거는 뭐냐면 나 죄 안 졌다는 거예요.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고 안 했대요. 안 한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니까요. 어, 내가 무슨 뭐 죄를 졌냐, 누굴 뭐 넘어뜨렸냐, 실족했느냐. 실족해 하지 말라는 얘기는 뭐냐 하면 열심히 나가서 전도하라는 얘기예요. 넘어뜨리지 말라가 아니라 살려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와 시간과 물질을 가지고 살려내라. 그게 예수님의 해석법이라니까요. 확장된 재해석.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메시지 있잖아요. 사랑하라. 그러면 더 사랑하는 걸로 나가야죠. 그죠? 긍정은 더하는 긍정으로. 이게 예수님의 해석법이에요. 그런데 그 부정은 안 하는 걸로 머물러 있다, 있고 또 긍정은 사람들이 또 반대래요. 이 바리새인들은. 이걸 부정으로 바꿔버려요. 예를 들어서 사랑하라 그러면 사랑하는 게 뭔지 모르니까 미워하지 않으면 사랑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점점 우리 얘기죠. 내가 누굴 미워한 적이 있냐, 누굴 해꾸지한 적이 있냐 맨날 이러잖아요. 그 미워하거나 해꾸지한 게 없으면은 그게 사랑한 걸로 착각을 하고 있다고요. 사랑은 적극적인 건데. 그러니까 마귀가 쓰는 논법은 뭐예요? 다 부정이에요. 부정은 부정으로 가게 만들어버리고 긍정조차 부정으로 가게 만들어버려요. 마귀, 마지막에 부정인 게 다 마귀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부정적인 명령도 긍정적인 명령으로 재해석, 확장 해석을 하라는 거고, 긍정적인 명령은 더 강화된 긍정적인 명령으로 나아가면 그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분노 얘기하죠. 이십이 절 어, 형제에게 노하는 자, 이거는 분노고, 라가라고 하는 거, 멸시하는 거예요. 바보, 뭐 미련한 그런 거예요. 미련한 놈, 이건 저주에 가까운 거예요. 그 음악에서도 이렇게 점점 점점 강하게 이런 게 있죠. 점점 점점 강하게, 크레센도, 그죠? 크레센도, 점점 강하게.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 하면 살인 내용을 다루면서 분노를 다뤄요. 분노는 작은 건데 분노를 놔두면은 이게 멸시로 가고, 멸시를 놔두면 이게 이게 나중에 저주로 가버린다는 거예요. 저주 가면 나중에 말 안 하지만 뭐로 간다는 거예요? 살인으로 간다. 지금 우리 사회가 지금 분노 지수가 굉장히 높죠. 내 마음속에 있는 분노. 그 분노 품어보세요. 여러분, 분노를 품으려고 그러면요, 별의별 데 분노를 다 품게 돼요. 예를 들어서 남녀지간에 한 이 년쯤 사귀었어요. 이제 헤어졌어요. 뭐 누구 때문에 헤어졌는지 모르지만 뭐 헤어지자고 먼저 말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뭐 그냥 그랬는가 보다 하고 좋은 추억이었다 그러고 헤어지면 되는 건데, 이게 분노심을 자극하고 분노심 때문에 예배도 못 나오게 만들고 그렇게 만들어요. 분노가 나중에는 멸시로 가고, 멸시가 저주로 가고, 나중에는 기회가 되면 죽여요, 사람. 그렇게 된다니까요. 가인을 보세요. 가인이 뭐 별거 있나요? 제사 예배 예배 드리다가 하나님께서 자기 예배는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아 주셨어요. 그 누구에 대한 분노예요? 하나님에 대한 분노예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분노. 분노가 나중에 뭐라 멸시로 가죠. 동생 당에 멸시. 저 따 이러면 저거 뭐야. 그 다음에 이제 저주로 가다가 죽여버리잖아요. 참 묘해요. 그 하나님에 대한 분노가 결국은 엉뚱한 사람 죽이는 걸로 가버린다니까요. 이게 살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모든 분노 속에는 죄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술이나 이런 거 한번 마시는 사람 보세요. 다 분노예요. 자기 이렇게 컨트롤이 이게 풀어주면 분노야. 뭐가 뭐가 화, 화가 나는지 맨날 화를 내. 분노. 그게 살인이에요, 살인. 거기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분노에 대한 예증을 하나 더 드는데, 야, 제, 제사 드리다가 예물 예배 드리다가 예물을 제단에 두고 어, 이제 형제에게 원망 들을 것이 있으면 야, 예배 중단하고 가가지고 먼저 화해하고 오래요. 화해하고 오래요. 그러니까 예배는 관계 회복입니다. 예배의 능력이 뭐예요? 관계 회복하는 거예요. 분노를 없애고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 고소 고발 뭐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니까 고발하는 자가 있으면 빨리 사, 화해하고 가라. 이 고소 고발 많이 하면요, 변호사만 돈 벌어요. 그거 아세요? 변호사만 돈 벌어요. 이혼을 할 때도 뭐 이렇게 싸우잖아요. 싸우면 재산의 한 반쯤은 다 변호사가 가져가요.
변호사는 결국은 계속 싸움 붙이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여기도 변호사가 계시는데. 그런 거예요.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 뭐 허가받, 허가받은 뭐 사기꾼이라고. 그 구조가 그래요. 구조가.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이게 진리라는 거 한번 싸워본 사람은 알아요. 싸워본 사람은. 아, 그렇구나. 빨리 사, 사과하고 화해하고. 근데 이거 잘 못하도록 마귀가 이렇게 북돋겠죠. 자꾸 싸우라고 싸우라고. 그러니까 지혜라고, 지혜. 이런 지혜를 가지고 나갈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간음하고 이혼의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게 남자에 관한 메시지죠. 남자를 겨냥한 건데 간음하는 행위 자체도 문제지만 그 시작이 뭐냐? 이게 살인이 분노에서 시작된 것과 마찬가지로 음란한 눈이라는 거예요. 음란한 눈. 이게 눈에서부터 범죄를 한다는 것입니다. 참 그 예수님 분석을 잘한 것 같아요. 그죠? 남자들 분석하는 책들 한번 보십시오. 다 그러잖아요. 남자는 시각에 약하다. 보는 것에 약하다. 그래서 모든 유혹은 눈에서부터 시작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남자가 눈이 뻘겋게 하고 다니는 남자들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죠? 뭐 문제가 눈을 통제해야 돼. 눈을. 그 성경에 보면은 눈 통제를 제일 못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삼손이에요. 그 사사기에서 삼손에 관한 파트를 한번 쭉 읽어봐요. 그러면 삼손은 맨날 뭘 봤대요. 예쁜 여자를 보고 블레셋에 뭘 보고 뭘 보고 보고. 보다라는 단어가 열두 번인가 나와요. 보다 보다. 그러니까 삼손의 인생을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눈에 보이는 대로 행동하는 사람이에요. 눈에 보이는 대로. 그래서 망했다. 눈에 의해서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마음이 우리를 끌고 가야죠. 삼손이 망한 인생이라 그러면 좀 잘 산 인생은 욥이에요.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을 보니까 내가 내 눈과 약속했대요. 욥이 남자입니다. 남자분이 자기 눈하고 약속해서 눈 일 나와 뽑아가지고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죠? 눈하고 약속을 했어요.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러니까 난 예쁜 여자 쳐다보는 거 안 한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일 장 또 일 절에 그랬고 칠 절 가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이 더러운 것을 묻었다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눈을 따라다니지 않았대요. 삼손같이. 마음이 눈 따라다니지 않았대요. 오히려 마음이 눈을 끌고 다녔대요. 이 남자들에게 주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눈에 대해서 두 가지 하래요. 눈길을 돌리라. 쳐다보지 말라. 요셉같이. 두 번째는 남자들이 해야 될 중요한 건 눈을 굶겨야 됩니다.
남자들은 눈에서 만족을 얻으려고 그러면 다 죄악에 빠져요. 금식하는데 밥은 많이 드세요. 밥 먹었다고 뭐 문제되는 거 없어요. 눈을 굶기십시오. 남자들은 허구한 날 눈을 만족시키려고 자꾸 쳐다보는 거예요. 눈을 굶기라. 사는 길이에요. 눈을 굶기라. 그래서 남자에게 주는 최고의 축복은 저같이 눈이 나쁜 겁니다. 잘 보이지도 않고 눈에 뵈는 게 없고, 그죠? 눈을 굶기라. 그래도 찾아다니잖아요. 눈을 굶기라. 그러면 이걸 또 적용을 여자에게 적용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죠? 여자는 눈길이 아닌 것 같아요. 여자는 오히려 마음의 눈에 약한 것 같아요. 마음의 눈, 연결된 게 귀잖아요. 그래서 여자들은 무슨, 무슨, 무슨 소리 듣고 맨날 넘어가요. 속아로. 그 선악과 먹은 것도 그 마귀 소리 듣고 넘어갔잖아요. 귀에 약해요. 달콤한 얘기 이런 거에 되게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말하고 연결된 게 뭐냐면 여자분들은 생각으로 범죄를 많이 해요. 그래서 여자들 그 소설 한번 보세요. 순정 만화나 순정 소설 이런 걸 보면은 남자들은 못 읽어요. 그거 재미가 하나도 없어. 근데 그거 내용이 뭐냐 하면은 전부 다 송중기하고 식사하는 거, 뭐 송중기하고 포옹하는 거, 뭐 이런 거예요. 그럼 여자분들은 그러죠. 그게 무슨 죄냐고. 죄입니다. 여자분들 죄예요 그거. 남자가 눈, 남자 쳐다보는 거 막 나쁜 놈, 늑대 같은 놈도 이러는데 여자도 이건 거의 여우 같은 뭐예요. 그러니까 여자도 이게 상상을 굶겨야 돼. 상상. 여자들은 이 상상하는 게 죄라는 걸 잊지 말아요. 상상을 굶겨야 되고 생각을 굶겨야 돼요. 생각이 곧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을 굶겨야 돼요. 여러분들은 온갖 생상, 그러니까 말하면서 생각을 또 하잖아. 그 막 말을 하면서 생각을 도와주는 거예요. 땔감을 갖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통해서 막 온갖 생각을 다 하는 거예요. 그게 범죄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냐면 남자는 눈을 굶기라, 여자는 생각을 굶기라. 이게 지금 뭐 간음하고 이혼해서 살아남는 길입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보니까 뭐 범죄하면 눈도 뽑고 뭐 팔도 자르라 그랬는데 지금 이게 간음하는 얘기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질적인 눈이 아니고 이게 간음하는 도구로서의, 이게 뭐 눈은 뭐 남자 뭐 이런 걸 수 있고 그런데 이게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나는 이거 참 예수 잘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대 교부 가운데 오리겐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오리겐. 오리겐은 스스로 고자됐어요. 자기가 유혹이 너무 많다고 그냥 눈을 뽑기에는 책을 읽어야 되니까 그냥 자기가 스스로 고자돼 버렸어요. 그래서 책도 엄청 많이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리겐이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자분들이요, 그 무슨 수녀님 비슷하게 해가지고 뭐, 뭐 몇백 명, 한 팔백 명 정도 따라와가지고 책만 쓰면 카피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초대 교부들 중에 책 남아있는 거의 반 정도가 오리겐 책이에요. 이유가 뭐냐면 하도 추종자들이 많아서 베껴서 많이 써가지고 남아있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많이 따라서 이렇게 필사본을 많이 남겼고 또 이걸 보고 또 너무 존경스러워서 많은 그 그리스도인 남자들이 오리겐을 따라가지고 스스로 고자되는 길을 많이 걸어갔다고요. 그래서 이게 사회 문제가 돼가지고 니케아 공의회에서 그 짤막하게 그 한 줄 들어갔어요. 그만 잘라라. 진짜예요. 이게 너무 많이 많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 심정을 아시겠죠. 얼마나 예수를 철저히 믿으라 그랬으면 이런 일을 했겠어요. 귀중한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혼하고 연결되죠. 이혼할 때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제 바리새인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뭐 이혼 증서 써주고 하라고. 이거는 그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을 보니까 이혼 증서 써주고 버리라는 얘기가 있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삼십이 절에 뭐라고 해석해요? 야, 그건 너희들의 악함 때문에 그렇게 한 거다. 그죠? 악함 때문에 그런 거지. 여자들이 집에서 쫓겨나가면은 법적인 보장을 못 받아요. 그래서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런 걸 통해서 여자들 보호해 주는 거였거든요. 그 근데 그걸 모르, 모르고 이 뭐 모르는 건 아니겠죠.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이나 뭐 서기관 다 이거 결정하는 게 남자들이니까 지들 편한 대로 여자들을 압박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여자들을 이렇게 세워준 거 아닙니까? 그 힐렐 학파라고 있죠. 힐렐. 힐렐, 힐렐 학파가 그래도 그 유대인의 학파 중에서 좀 그래도 건강한 학파인데 거기 이혼 조건을 보면은 우리나라 칠거지악, 지금 칠, 유교에서 말하는 칠거지악도 들어보면 웃기죠. 근데 얘네들도 이제 이혼 조건이 나와요. 그 뭐 찌개겠죠. 뭐 스프 끓일 때 소금을 너무 많이 친 여자 이혼 사유예요. 그 다음에 머리에 수건을 쓰지 않고 밖에 나온 여자 이혼 이혼해도 돼요. 그리고 다른 남자하고 대화를 나눈 여자 이혼해도 돼요. 시부모에게 무례하게 한 여자 이혼해도 돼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매력 없어 보이면 이혼해도 돼요. 뭐 다 되는 거지 뭐. 여러분들이 이제 그 가정생활을 유지하는 게 기적입니다. 그죠? 매력 없어 보이면 이혼해도 된대. 이게 법입니까 이게? 이래놓고 이혼 증서 써주면 이혼해도 된다. 이게 악한 자들이지. 예수님 이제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말도 안 되는 거다. 자, 예수님이 귀하죠. 고맙죠, 여자분들. 남자보다 여자가 두 배는 고마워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자들에게 예수님 오셔가지고 복음을 주신 거라고. 그러니까 오늘 뭐 샘플로 들어보니까 알겠죠. 이, 이런 식의 해석이에요. 예수님은 너희들이 이렇게 들었지만 아니다. 이런 거다. 그럼 그렇게 하는 해석의 툴이 뭐냐 하면은 재해석인데, 재해석은 언제나 확장이에요. 확장된 재해석. 이거는 부정은 하지 말라는 언제나 긍정으로 바꿔야 돼요. 그럼 거기서 막 어마어마한 메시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긍정은 부정으로 해가지고 안도하는 게 아니라 더 강한 긍정으로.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해석은 긍정입니다. 그죠? 액티브한 해석이에요. 마귀는 모든 걸 붙들어 매요. 부정적인 거. 그리고 작은 거 지키고 난 다음에 온갖 교만을 다 떠는 거예요. 그래서 무너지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눈을 좀 굶기고, 그죠? 적극적으로 간음 안 했다가 아니라 눈을 굶기고 생각을 굶기고, 그리고 뭐 이렇게 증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본질이, 심정이 뭔지를 알고, 그럼 우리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워져요. 그 사람의 마음을 읽거든요. 저 사람의 행동이 아니라 저거 왜 저러나, 왜 저런 말을 하나, 왜 저런 눈빛을 하나, 그 근본을 알기 때문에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